조선 역사상 가장 오랜 시간 사무치는 그리움 속에 살다 간 왕비를 아시나요? 단 1년 남짓 왕비로 지냈으나 남편과 생이별한 뒤 무려 64년을 홀로 남겨진 비운의 여인, 바로 단종의 아내 정순왕후 송씨입니다. 15 어린 나이에 왕비가 되었지만 숙부인 수양대군에게 왕위를 빼앗기며 그녀의 비극은 시작되었습니다. 단종이 강원도 영월로 유배를 떠나던 날 두 사람은 청계천 영도교에서 마지막 눈물을 흘리며 영영 다시 못 볼 이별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다리는 영영 건넌 다리, 영도교라 불리게 되었죠. 궁에서 쫓겨난 정순왕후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동산에 올라 남편이 있는 동쪽 영월을 바라보며 통곡했습니다. 지금의 서울 숭인동 동망봉이 바로 그곳입니다. 그녀는 시녀들과 염색일을 하며 겨우 생계를 이었습니다. 바위에 명주를 널면 저절로 자주색 물이 들었다는 자지동천의 전설이 그녀의 피눈물 나는 삶을 보여줍니다. 세조가 집과 식량을 내렸지만 그녀는 끝내 거절했습니다. 대신 그녀를 가엽게 여긴 마을 여인들이 조정의 눈을 피해 몰래 식량을 건네주었고, 이것이 훗날 여자들만 드나드는 시장의 유래가 된다고 전해집니다. 그녀는 세조부터 중종까지 왕이 5번이나 바뀌는 동안 모진 세월을 견디다 82세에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가 묻힌 남양주 사릉의 소나무들은 신기하게도 단종이 잠든 장릉을 향해 고개를 숙이고 자란다고 합니다. 죽음조차 갈라놓지 못한 두 사람의 사랑, 정말 애틋하지 않나요?